안녕하세요. 어, 그림의 시작을 돕는 드로잉 프렌즈라는 공동체를 운영하고 있는 장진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수업을 통해서 같이 어우러져서 그림을 그리는 동호회이기도 한데요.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약 한 이천 분 정도 되고요. 그 중에서 한 천삼백 분이 이제 커뮤니티에 남아 계시고, 이제 간혹 외부 작업으로는 일러스트 작업을 하거나 에세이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정말 그림을 처음 하시는 분들의 시각으로 맞춰져서 만들어진 수업이에요. 조금 더 이걸 좀 캐주얼하고 편하게 어려운 용어 없이 누가 알려준다면 좀 쉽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수업을 만들게 된 거죠. 근데 초보자들은 기술이 당장 필요한 게 아니고 첫 선을 긋는 용기가 사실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제 수업은 테크닉 베이스의 정서적인 훈련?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림을 쉽게 접하지 못했던 건 평가와 점수 경쟁의 사회에서 성장하고 교육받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 해야 되는 건 점수를 받는 일이 아니고 나에 대해서 조금 호기심을 갖고 관찰하고 탐구하는 도구로서 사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고민 많으셨던 분들, 또 용기가 나지 않으셨던 분들이 있다면 저와 같이, 어, 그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